일상 속 크고 작은 법률 문제, 누군가의 속 시원한 조언이 필요하신가요? 법률 고민 해결사, 서울시 마을법무사가 있습니다. 서울 시민이라면 거주지 관계없이 가까운 동주민센터에서 마을 법무사와 무료 상담이 가능해요. 이렇게 다양하고 복잡한 각종 법률 문제들, 마을 법무사와 의논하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마을 법무사에게 상담을 신청해 볼까요? 먼저 서울시 법무행정서비스 홈페이지에서 동주민센터별로 지정된 마을 법무사 상담일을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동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해 상담을 예약하거나 전화로 상담 신청도 가능하고 서울시 법무행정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상담일자 예약 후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상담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을 법무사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무엇이든 동주민센터로 문의해 주세요. 복잡한 법률 고민, 든든한 서울시 마을법무사와 함께하세요.